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아, 안녕하세요. 저는 예랑 어린이집을 다니는 정기로입니다.
얘 이름이 뭐예요?
프로게이머.
아, 프로게이머예요? 어, 뭘 설명해 주실래요?
아니, 저, 저, 저기요?
아, 괜찮아요. 붙여주시, 네네, 붙여주시고요. 다시 붙여주시고요. 네, 이제 설명해 주세요.
네, 이건 책이고, 이거는 하키이고, 이거는, 이거는, 어, 공부하는 거고요.
하키. 어,
이건 집게고요. 그리고 또 이건 연필이고요. 이거는 칼입니다.
어, 여러 가지가 많네요. 그래요? 그러면 작동해 주실래요? 오! 와, 옆에, 옆에도, 우와, 선생님이 찍을게요. 우와, 우와. 되게 멋있어요, 이름이.